저는 방송, 가장 안타까운 건 방송의
텔레비전 방송이요?
네.
그 법.
어,
어린이들, 제가 달려라니 떠돌이까치 할 때는 6시 40분 밥 먹으면서 그걸 봤거든요.
네.
모두가
맞아요.
네, 예.
엄마 아빠랑 다 같이.
저도, 어,
근데 어느 날 방송법이요. 어린이 시간에 광고를, 그 프로그램에 광고가 나갈 수가 없게 됐어요.
어,
아,
한의 광고가 그 타임 때 못 나가게 되고요.
아,
네,
뭐 이러면서 보통은 애니메이션을 만들려면 광고를 넣기 위해서
넣어야 되죠.
네.
네네.
네,
보통 웬만한 자본주의, 뭐 미국이나 일본이나 다 그렇거든요. 완구 회사가 그 애니메이션을 만들게 스폰을 해주고
네,
아,
뭐 반다이나 이런 데 다 그렇잖아요.
음,
근데 한국이 그걸 규제를 해버렸어요.
네.
음,
아,
그러면서 방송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광고가 안 오는 방송이 그 시간대
그럼 뭐,
네.
프라임 타임 때 있을
네,
그럼 못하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밀려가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막 3시 몇 분까지 애들, 유치원 아이들밖에 볼 수 있는 시간밖에 없어요.
네, 어,
학원 가야 되죠. 네, 아이들이.
예, 다들
네.
네,
학원 가고 없어요.
네, 네.
네.
예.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제 지금 대한민국에 규제가 많다는 얘기를 오늘 오전, 오늘 뉴스에 하셨는데, <laughs> 그럼 바로 그런 규제부터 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laughs> 그럼요.
네.
그렇죠.
어,
그 규제하고 아이들을 위한 이거는 프라이드를 주는 문화라
음,
네네.
거기에 보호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규제와 보호가
아,
음, 네,
강력한. 그래서 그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방송 쿼터제로 애니메이션을 그 프라임 타임 때 방영을 안 하면 인정을 안 해줘요.
네네. 강제로요? 네네.
네.
아.
그냥 형식적으로 뭐 오후 2시, 뭐 새벽 몇 시에도 그 쿼터제 인정을 해주는 게 우리나라고요.
네,
네.
지금 뭐 프랑스나 이런 데는 쿼터제를 프라임 타임 때 해야 인정을 해줘요.
음,
네네.
그러니까 정말로 아이들이 볼 수 있는, 그 다음에 건전한 시간에 볼 수 있게끔
네, 음,
음.
그 보완적인 법들이 있죠.
그러니까 프랑스는 결국은 이 만화를 문화로 인정했다는 얘기네요.
네.
그렇죠.
음.
아이들에 대한 저는 보호라고 생각을 해요.
네.